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신명기서 1장 19절에서 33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모압 평야에 도착했을 때입니다. 현재 모압 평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당시에는 20세 미만이었거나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들을 떠나야 하는 모세로서는 그들이 조상들의 잘못을 답습하지 않도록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은 철저히 약속을 지키셨으나 이스라엘은 약속을 어겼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치기를 시작합니다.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기를 시작합니다. 신명기는 정탐꾼을 보내고 그 땅을 정탐하고자 한 사람이 원래 모세가 아니었음을 드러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먼저 정탐한 뒤에 전쟁을 시작하자라고 제안을 했고요. 모세가 듣기에도 나쁘지 않은 제안이었기 때문에 결국 12명을 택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정탐꾼들은 그 땅의 열매를 가지고 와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좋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을 모두 지키셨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보호하시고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그 땅은 실제로 매우 좋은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지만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이 출애굽 세대는 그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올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기들을 미워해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멸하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들의 눈에 보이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가나안 백성이 장대하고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이 높고 아낙 자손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짓말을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무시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면 필연적으로 불순종과 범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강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설득을 했습니다. 광야에서 경험한 기적들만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가나안 족속을 멸하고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실 수 있음을 쉽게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지금껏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했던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분명한 증거와 확실한 약속의 말씀이 있음에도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의 기억이 가슴에 사무치도록 쓰라렸을 것입니다. 그는 출애굽 2세에도 같은 잘못을 범할 수 있기에 그 쓰라린 기억을 되새기면서 교훈을 했던 것입니다. 이 교훈을 우리도 되새겨야 합니다. 사탄은 쉬지 않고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셨음을 떠올리면서 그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